자, 오늘도 살 빼고 싶은 분들 제 식단만 따라하세요. 오전 열 시 첫 끼 계란 두 개, 견과류 이십 그램 드세요. 이렇게 먹으면 아침에 혈당 안 오르고 충분해요. 제 하루의 유일한 낙입니다. 모닝커피. 자, 오후 두 시 반 오늘 두 번째 식사는 양장피입니다. 근처 중식집에 양장피 진짜 잘하는 집이 있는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포장해 왔습니다. 겨자를 조금 많이 넣었어요. 여러분 양장피 좋아하세요? 저는 진짜 입맛 없을 때 가끔 먹어요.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양장피는 다이어트에 좋은 것 같습니다. 단백질 많은 해산물과 돼지고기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우리 몸에 좋은 거 다 들어가 있고 지방도 없어요. 다이어트 음식으로 진짜 이만한 거 없어요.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저녁 여섯 시 반 오늘 마지막 식사 닭가슴살 백 그램, 감자 백오십 그램. 저녁은 여섯 시 반 넘기지 말고 단백질 꼭 챙겨 먹고 탄수화물은 야채로 섭취하면 좋아요. 일 마치고 체육관 왔습니다. 팔이랑 어깨 운동 한 시간 했어요. 끝!